지금 이제 미국과 중국의 패권 전쟁 얘기가 나온 게 꽤 됐어요. 에, 중국이 너무 컸어요. 근데 이게 패권이라는 건 그렇습니다. 패권이라는 건 기축통화가 달러 자기네들 마음대로 찍어내잖아요. 그게 전 세계를, 경제를 움직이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 에너지, 에너지를 예를 들어서 자기네 마음대로 지구의 에너지를 자기네 마음대로 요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게 패권의 강력한 힘이에요. 어느 정도 영향력이냐면 예를 들어서 그 오바마가 일본에 그 방문을 했어요. 오바마가 일본의 그 문화를 아니까, 예? 이렇게 맞추느라고 아, 저, 예의 바르게 절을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갔는데 일본 언론에서 자기들 기분 좋으니까 약간 조롱을 했습니다. 뭐냐면 아, 미국의 저, 어, 대통령이 예, 우리 저 어, 천황한테 예, 이렇게 아주 예의를 깎듯이 했다. 요까지는 좋았는데, 요까지는 좋았는데 이제 말하자면 이제 일본 왕을 이제 천황을 완전히 높이고 이제 약간 미국의 대통령을 무시하는 듯한 기사들이 이제 이제 막 나왔어요. 미국 이제 국무성에서 어, 이거 기분 나쁘거든, 이거. 아니, 자기네 그 예를 지켜서 배려를 했는데 이게 조롱으로 돌아오네? 여긴 누구예요? 패권국이잖아, 여기는.
네, 예,
이게 패권국의 힘이에요. 그때 도요타를 어마어마한 리콜을 해요. 그냥 트집을 잡아서. 워닝을 좀 줘야 되지 않겠어? 어?
예,
우리가 패권국이 도요타를 그냥 작살을 내니까 바로 며칠 만에 이건 이제 논조들. 천구백팔십오 년에는 어떻게 또 일본을 죽였냐면 그때 지금의 중국 파워 정도 됐어요. 지디피 지금 삼 위인데 일본이 지금 삼 위예요. 미국, 중국, 일본. 패권국이라는 건 경제력만으로는 안 됩니다. 뭐 군사력, 그 다음에 과학기술력, 뭐 여러 가지 그, 그 다음에 하드파워, 그러니까 땅덩어리, 인구, 뭐 이 하드파워, 뭐 여러 가지 뭐 있어서 이제 움직이는 건데 천구백팔십오 년에 서방 칠 개국 재무장관들 모여.
예, 예,
지 세븐이죠. 다 미, 미안한 얘기지만 미국의 동생들이야. 모이기 전에 아, 예, 형이 이번에 일본 좀 손보려고 그러니까 야, 그렇게들 알고 있어? 아, 예, 형님. 아, 형님. 네. 쫙 모여, 일본 딱 놓고. 그저 환율이 저 불공정한 것 같으니까 엔화 환율 그 절반으로 합시다. 일본 펄쩍 나 뛰는 거지. 갑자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도, 도요타 자동차 오천만 원에 살 거를 일억 주고 사라 그래봐요. 누가 사 그거? 소니 텔레비 예를 들어서 백만 원 주고 사야 될 걸 이백만 원 주고 사라 그래. 안 사잖아요. 큰일 난 거지. 그냥 거기서 납작 엎드려서 이건 안 된다 그러는데 그냥 밀어붙여요. 지세븐에.
예.
도장 빵빵 빵빵. 자, 환율 그때 그냥 반토막을 내버려요. 그래서 그때부터 잃어버린 십 년이 가고 이십 년이 가고 지금까지, 그때 만약에 일본이 그 프라자 회의가 아니었으면요, 지금 중국 크지도 못했어요.
음, 아, 예,
일본한테 감히 경제력으로 모든 면에 기술면이라든가 과학면이라든가 그 다음에 일본의 그 장인정신, 근면성, 모든 게 중국은 게임이 안 돼요.
예, 음,
중국 크지도 못했어요. 근데 그때 일본이 미국에 대드는 바람에 경제로 그때 그냥 죽여버리니까 그냥 일본 뭐 휘청휘청 파나소닉, 소니, 도요타 그때서부터 하늘 찌르고 날아가더니 줄줄줄줄줄줄 미끄러져서 잃어버린 십 년 가다가 좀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안 풀어주고 잃어버린 이십 년. 근데 이제는 일본이 좋아질 거예요. 왜냐면 중국을 손볼래니까. 중국이 이렇게 떠오르는데 미국에서는 손볼 수밖에 없는 입장이다. 패권을 지키기 위해서. 그러면 이제 어떤 걸로 손볼 거냐? 이걸 프라자에서 손봤듯이 그런 방법이 있고, 일본 잃어버린 이십 년 보내듯이 얘네 완전히 이번에 보낸다. 소수민족, 독립, 인권 문제라든지. 그걸 갖다 약이 몇 개 있는데 약을 하나를 쓰는 게 아니라 동시에 정신없이 써버리면 그런 식으로 그, 그런 걸로 막 이제 이미 기저질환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게 딱 뭘 쓰- 약을 쓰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거대한 중국도 휘청휘청 될 수 있다. 그거를 조만간에 쓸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아, 한국 입장에서는 중국하고 가까워지는 게 좋습니까? 아니면 미국하고 가까워지는 게 미리 유리합니까?
제일 좋은 거는 한국하고도 가깝고, 미, 아니, 저 미국하고도 가깝고 중국하고도 가까운 게 좋죠. 제일 좋은 건. 그런데 둘이 패권 전쟁을 벌일 때는요, 선택을 강요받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영향력을, 지금은 미국의 영향권에서 이제 중국의 영향권으로 대한민국 정부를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파 정부가 들어오는 게 유리하겠어요? 좌파 정부가 들어오는 게 유리하겠어요?
파가 유리하겠죠.
예?
파가 들어오는 게 유리하겠죠.
우파가 들어오는 게 유리하다고. 국민의힘이.
꼭 국민의힘 아니더라도 예, 윤석열 그 예, 애국심이 강한 사람이 좋아야겠죠.
아니, 국민의힘이 아니라 윤석열이. 중국의 입장에서. 아니, 중국의 입장에서.
중국 입장에서는 이대로 가는 게 좋겠죠. 현 정권,
이대로 가야죠.
음,
현 정권 이대로 그냥 가는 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까 제가, 아까 그 저 위에, 그,
예,
예.
저 이제 국제정치에 다 그 위에 큰 모시기가,
다 작전.
예,
거시기가, 모시기가 다 있습니다.
있어, 잘, 예.
거시기가. 네. 오늘 뭐, 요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